자, 변형태 진영수가 대결합니다. 변형태 5대0으로 앞서고 있는데 6대0 납치해서 앞으로 진영수 만나면 다시는 질 것 같지 않은 그런 뭐 강력한 면모를 뭐 만들어내는 것도 변형태 입장에서 좋고, 진영수 이렇게 무너질 수 없습니다. 특정 선수에게 4대0도 참 그런데 5대0 되고 6대0 되고 SX, WC 2006에서 전패 다 떨어지고 이러면 안 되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자, CJ 변형태 선수의 진영이에요. 5시, 7시입니다. 7시 변형태. 자, 녹색이고, 자, 이에 맞서는 SX의 진영수, 뭐 첫 게임 뭐 졌습니다만은, 자, 심기일전 해야 됩니다. 진영수 11시에요. 흰색. 다시 한번 양 선수들은 11시, 7시, 뭐 3인용 맵, 4인용 맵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이번에 위쪽에서 아래쪽 공격하는 선수가 진영수예요.
뭐, 이렇게 경기 초반이니까, 양 선수의 맵에 대해서, 이 맵에서의 전적을 뭐 잠시 소개를 드리면, 변형태 선수는 이 맵에서 1승 1패를 공식전만 기록을 했습니다. 뭐, 구룡쟁패 듀얼 토너먼트에서 한동욱 선수한테 졌고, 예, 한동욱이 원래 또, 이 맵의 사나이 아닙니까? 그래서 한동욱 선수한테 졌고, 그리고 이성은 선수에게 프로리그에서 올해 1승을 거둬서 1승 1패. 그리고, 예, 진영수 선수는 이 맵에서 2승 2패를 기록을 했어요. 신팔1호에서는 김성기 선수 있지 않습니까? 바로 지금 변형태 선수와 같은 팀의 이제 CJ 팀의 김성기 선수하고 이제 듀얼 토너먼트 1승 1패 주고받았고, 서바이벌 리그에서 이윤열 한번 이겼고, 프로리그에서는 또 이윤열 선수 한번 지고. 근데 가장 최근의 경기가 서바이버에서 이윤열을 이긴 경기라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그렇죠.
예,
아, 정말 오히려 이런 전진 8barrack 플레이는 이번 경기에서 진영수 선수가 보여줘야 될 이런 플레이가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예, 그러니까 심리전에서도 사실 예, 변형태 선수가 이게 성공하든 실패하든 이건 상당히 좋은 예, 시도예요.
네. 화끈하게 한번 보여줄 필요가 있긴 있었거든요.
이게 실패하더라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당황할 법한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몰려있는 진영수가 이런 것 쓰면 좋긴 좋겠지만 쓰기 부담스럽죠.
예. 예전에 중국의 대문호 노신 선생은 물에 빠진 개는 몽둥이로 때려라, 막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이제 뭐, 원래의 그 어떤 의미하고는 좀 다른 것이긴 합니다만, 어쨌건 이런 상황에 어떻게 보면은 적절히 비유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아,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애한테 전진 8배럭을 해야겠어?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프로게이머 승부사는 그렇게 해가지고 다음 승부 때 이 선수가 나를 만나면 나를 무서워하게 만드는.
그게 진짜 승부거든요, 원래.
네.
예.
변형태는 뭐 할지 몰라. 이런 다른 선수들에 대한 선전포고기도 하는 거예요.
예, 또 프로토스전에서 막 SCV 올인러시라든지 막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야, 변형태 선수도 그래도 테란전에서는 사실 이렇게 센터 barrack하고 막 이런, 오, 또 게다가, 예.
아, 팩토리입니다.
예.
아래쪽에 졌어요.
뭐,
야, 저거는, 예.
사실 저게 상대방이 센터 barrack을 거의 의식하지 않고 지은 팩토리긴 하지만 이거 저러다가 괜히 저 지역에 벙커가 지어진다거나,
그쵸. 예, 그래서 팩토리 완성 자체를 못하게 되는 수도 있거든요.
야, 이거
바로 올라가는데 변형태가 마린 3개 끌고 올라가고 있어요.
예, 예. 거기다가,
barrack 뛰었어요. Barrack 뛰었어요.
아니야!
Barrack 뛰었어요.
뛰어버렸고, 완전히,
이거 진짜!
마린 계속,
예, 완전히 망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아, 예.
아, 마린 계속 생산해도 안 되는 판인데.
이게 뭔가요? 예. 야, 이거는
아, 이거 결정타인데요.
예, 벙커 지으면 끝,
벙커를 지으면 이거는 그냥,
그냥 위로 올라.
그렇죠, 예. 아, 벙커.
Barrack 띄운 것도 보면, barrack 띄운 것도 보면, 네.
아, 벙커 예. 야, 이것도 예. 이거 일꾼을 미네랄 클릭을 할 수 있게 좀, 아,
아, 마린이 일단 제압을 당했고요.
네.
마린이 지금 또 4기까지. 이대로 경기 끝날 수 있습니다.
네, 아, 마린
끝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이거는,
5개, 마린 5개 왔어요.
SCV도 못 잡았어요, 벙커 완성.
네. 벙커 완성되죠?
야,
그 다음 팩토리 완성도 안 되고, 아, 반해가 진영수.
또 벙커도 완성!
본진에 SCV 거의 없고,
야, 정말,
예, 경기
아, 8barrack 전진, barrack도 바로 끝나네요. 이거는 사실상 끝난 거예요.
이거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왜냐면 벙커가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vulture가 나와도 안 됩니다, 이제는.
네.
예.
나오자마자 그냥 벙커에 마린 4개 다 찾고, 후속 마린 한 개 또 오고 있어요, 지금.
지어야 맞고 벌써 나오면 하는 거죠.
이거 뭐, 야,
짓지도 못한. 아, 진영수.
예, 예. 뭐, 승부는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진영수 선수는, 야, 5대0으로 나한테 앞서고 있으면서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라는 생각을 만약에 한다면, 승부라는 것에 대해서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고찰을 해봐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네.
예, 그렇죠.
예.
주어진 룰에서 이기고 가야 되는 거예요. SCV 죽었죠. 입고 돌파했습니다.
예, 변형태는 그냥, 예, 이런 승부를 그냥 합니다.
이야, 변형태.
체제.
왜? 변형태는 <laughs> 섹시하니까.
네.
<laughs> 그렇죠.
이런 경기 하는 거예요. 예.
착한 테란 안 하겠다고 했어요.
예,
그럼요, 예.
팬들에게 즐거움을 드리는, 팬들에게 정말 강력한 카리스마를 드리는 그런 경기를 하겠다고 선언한 변형태예요.
야, 정말 상대 전적 6대 0에 또 첫 경기 딱 무난하게 잡고 두 번째 경기 이렇게, 아, 전진 8배럭 상당히 좋네요.
네, 같은 조에 편성된 한동욱 이길지 심성욱 이길지 몰라도 16강에서 이길 선수에게 보란듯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한테 한번 치면 큰일 난다. 정신 차리고 올라와 이거예요. 변형태가 외치는 거예요. 진영수한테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 변형태 강력한 그리고 가혹한 전쟁 8barrack으로 바로 끝냈어요. 16강 진출하는 것은 16강 진출하는 선수는 CJ의 변형태입니다.